ufc 삼백이십이 공식 계체가 끝났습니다. 수분감 없는 선수들의 계체 모습 살펴보시죠. 이상한 놈은 꼭 한 명씩 껴있습니다. 무패를 이어가며 분위기 좋은 마이콘 웰메이커. 분위기 좋다가 한풀 꺾인 코필로프. 잠시 주춤했던 노보카 로드리게스. 보니칼 거품 빼러 온 로돌포 비에이라. 자신이 거품 아닌 걸 증명해야 하는 보니칼. 프랑스 군인 파이터 생드니. 헬터급 랭킹 사위지만 이번엔 언더독 리온 에드워즈. 헬터급 랭킹 구 위, 오늘은 top dog 카를로스 프라테스. 헬터급 랭킹 팔 위 패배를 모르는 남자 무패의 마이클 모랄레스. 헬터급 랭킹 이 위이자 무패의 모랄레스에게 패배를 안겨줄 남자 션 브래디. 최초로 벨트 한쪽에 루비 다박은 발렌티나 세브첸코. 그녀의 벨트를 빼앗으러 올라온 장웨일리. 헬터급의 챔피언이자 홀딱 벗고 체중재는 언더독 잭 델라 마달레나. 복잡한 헬터급을 정리하러 온 다게스탄 레전드 이슬람 마카체프. 라이트급 계체 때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컨디션이 좋아 보이네요.